마테카 킬이라고 카운터 킬로 네, 한 방에
여신.
한포의 여신.
보내버린 그런 강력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어요. 네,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좀 극단적인 예시를 그 디렉터 돼서 이제 조직도 파악한다, 뭐 제주도 이전도 준비를 했었고 그때 그리고 뭐 그러는데 이제 레이드가 완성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톤 레이드를 그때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됐죠.
안톤 레이드
그리고 나서 저희 사상 최악의 캐릭터 밸런스 이슈를
안톤 때 자기 자랑이 무슨 계속?
네.
아니 지금 안톤도 아닌데 안톤 시절 얘기를 뭐 하루 종일 해.
해도 이제 이계랑 진고던이
아, 오즈마도 안 해봐서 저런 거야 지금.
플레이를 그렇게
이제 이계로 내려갔다.
굳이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12차 크로니클
캐릭터 밸런스 안 맞는다는 거는 다들 알고는 있었지만 안톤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아니 지금 이거 안톤에서 오즈마까지 지금 뭐 거야?
아니야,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계로 내려갔잖아.
아 그러네.
크로니클 두 줄로도 막 잘만 가는 캐릭터도 있고.
야 이제 빌마르크 나온다.
고강 에픽을 들고 있어도
영상도 그 틀딱 시절 내놨더라.
아 이거 진짜 자기 그 시절 얘기한다.
엄청 많았고 그런 캐릭터가 막 너무 약한 거예요.
틀딱까지 가겠어.
어떤 캐릭터들은. 그래서 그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게 소환사 하급 정령 중에 아도르라고 있었는데 그 아도르랑 비교해서 아 네 맞아요.
아니 이거 안톤 얘기잖아.
이거 계산기도
안톤에서 좀 벗어나오면 안 되나?
1 아도르력, 막 2 아도르력 이런 식으로 하는 밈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언제적이야 아도르력?
뭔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문제가 많으니까 그래서 아, 뭐가 제일 급할까 고민을 하다가 당시에 이제 개발을 너무 늦고 있었던 그 2차 각성을 먼저 마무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해도 2차 각성 6개월에 한 번 업데이트되고 막 이랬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막 저희 개발 리소스를 막 들이부어서 이제 한 달이나 한 달 반에 하나씩 2차 각성 업데이트를 해보자.
와, 2차 각성 얘기하는 거.
아니 뭐야 진짜 그냥 그건데 지자랑인데
그리고 이제 조직을 이렇게 생각보다 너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7년 전 얘기 하지 마.
밸런스
그거 아니야?
계속 옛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거 각성 되게 오래 걸렸는데 자기가 2차 각성 되게 빨리 했다고 저러고.
이각을 하는 동안에도
해줬다.
그거 지자랑이잖아, 씨발. 그러니까 1년 만에
지금 윤명진 자랑 좋아 이거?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그 개발 방향성 얘기한다더니 왜 과거로 가고 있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경우도 많고 막 이것도 조정을 좀 해.
아니 무슨 씨발 뭐야 이거
그때 결국
아 갑자기 10개 제한을 왜 얘기해?
이게 기억이 나는 게 지금 화면 보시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만 끌고 와라.
이게 직원분들이 그러면서도 약간 피곤하지만 행복한 표정을 지으셨는데 요게 나오게 되면서 당시 그 깃발이 몇 개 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또 너야
그랬더니 제가 사라져서
근데 그 버퍼 얘기하다가 이거 얘기 왜 하는 거야?
아직도 쓰고 있는 분들 많이 계세요.
몰라.
기다려봐.
내가 뭐 어디까지 가나 보자.
둘 다 걸고 넘어진다 내가.
아니 의식의 흐름 화법 미쳤냐고.
버퍼가 아무튼
이러고 버퍼 얘기 안 하고.
근데 그때 좀 그러니까 버퍼에 대해서는 크게 좀 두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두 가지요.
네, 한 가지는
그거 아니야?
버퍼 얘기한대.
편하게 오는 경우가 많다 그 시절에는, 이거 지금 얘기 아닙니다.
옛날에 이런 말이 있죠.
<laughs> 그 시절에는 네, 편하게 오는 경우, 당시에 편하게 오는 경우가 많아서 딜러들이 봤을 때 좀 억울하기도 한 거죠. 네, 근데 반대로
제 시절 압수해야 돼. 제 시절.
성장할 방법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게 한 가지 이제 문제였던 것 같고.
아토 얼굴 나오자마자 바로 압수시켜야 돼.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버퍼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버퍼가 얼른 밸런스를 잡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둘 다 확 오긴 오네요.
네. 그래서 좀 자 이제 하나씩 또 얘기 드려볼게요.
예.
얘기한다.
버퍼는 예전에 세팅을 덜 하고도 굉장히 쉽게 들어갔었다 그랬잖아요.
이제 또 안톤 얘기한다 그러면. 5분 하다가
아, 씨발 진짜.
바우구센이 있었는데
바우구센 얘기하고 있어.
있는 수준이었어요.
아니 귀도 안 뚫려 있는 것 봐 지금. 귀 뚫려 있다. 잠겨 있구나 사이.
네.
네, 이렇게 시작했지만 버퍼들도 사실 스펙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좀
우리 한 시간 동안 던파 역사 공부했어.
아 그치.
아 제대로 된 역사도 아니야. 어찌 지 안톤 시절 얘기밖에 안 했어.
윤명진 시대만 공부했어. 윤명진 시대만.
얼마나 써지는가 이런 거.
내가 이렇게 잘했다.
삭제당한 그 현대사만 배운.
내가 이렇게 잘했다.
내가 하고 정우랑 다 말아먹었다.
지가 박찬호야? 지가 박찬호야. 박찬호. 박찬호. 버퍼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버퍼단 하니까 제가 안톤에 있던 시절이 떠오르네요.
아씨 기승전 안톤이야. 기승전 안톤.
아 버퍼 말이죠. 버퍼 제가 안톤 때 있던 시절이 생각나는 거.
아 근데 진짜
제가 안톤 때 디렉터로 있었을 때 일입니다.
LA 시절도 아니고 안톤 시절이야.
아니 그 띵찬이냐고 띵찬호.
제가 안톤 때
근데 이거 이중파면 막는다는 거면은 저건가? 아포랑 영축이랑.
처음 제가 이제 PC 던파 맡았을 때는 정말 그 계단형 파밍 밸런스가 기준도 없었거든요.
아, 또 그때 얘기야.
아,
에픽보다 더 센
내가 안톤 디렉터가 있었을 때
토이구센 나왔다. 토이구센. 아,
와 홍영
그래서 이제
토이구센.
와 진짜 추억팔이.
파밍을 좀 만들었거든요. 차근차근 올라가게 하고 다음에 내가 뭘 할지 알고 그걸 보고 따라가면 계속해서 내가 성장할 수 있고 올라가는
제가 디렉터로 있었을 때가 생각나는군요. 자기가 안 한 게 다 문제고 자기 땐 잘했고
있어서
자기 땐 잘했고 자기 후임이 다 망쳤다 이 소리야.
아니 뭐야 똥 싸웠는데 또 안톤 시절 얘기하고 있어.
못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보니까 반겨주는 게 또 안톤 시절
야, 너 왜 정지 버튼 들어갔냐 그러니까.
오중 이야기가 돌 정도거든요.
아니 왜 또 안톤 시절 사진이 반겨주고 있지?
12중이다라는 얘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 씨발.
나생문이라 나생문.
나생문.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좀 단축하는 방향성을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
계단의 초입에 대한 높이를 낮추고 뭐 이런
그래.
어디 했냐고 어디.
초입은 아니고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전반적이 어디야?
파밍 기간 단축이잖아요. 그 말씀하신 내용이 전반적인 파밍 기간 단축인 건데.
그러면 오징어까지 단축인가?
구체적인 건 뒤에 또 한번 말씀을 해주시는.
아 그래서 어떻게 단축할 거냐고.
이따가 그 지금은 우선 이런저런 생각들로 수정을 했어요. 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 거니까.
아, 예.
네. 그래서 실제로 디테일하게 어떻게 바뀌는지는 이 방향성 이야기가 좀 끝나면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을
오, 나중에 또 얘기해 준다고.
아 지금 방향성 얘기하고 있는 거였어?
그러면
이거 방향성 얘기하고 있는 거였어?
어떤 부분이 있을 수
그 말은 지금
얘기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레벨 종속적인
머리 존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야 지금.
레벨 종속적인
믿고 있다.
지금의 구조 그대로
지금
단축한다며.
안 된다고 몇 레벨이 돼도 항상
뭘 단축하겠다는 거야?
그때 그 시절 거 아니었어?
파밍을 하러 여기 돌아와야 되는 그런 것들은 좀 수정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지금 머릿속에서 거리고 있던 거지.
편린 탈리스만
우리 던파 클래식 얘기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그니까 우리 던파 클래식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런 데에 대해서 수정을 좀 했습니다.
백제 에픽 풀 세트이야 이러고 갔는데 쩔 파티밖에 없는 거예요.
쩔 파티밖에 없지.
그냥 일반 파티를 찾아서 한참 찾아갖고 들어갔는데 처음 가본다고 저 와대 처음 와봐요.
그래, 나도 오늘 쩔 6개 돌리고 왔다 마대.
강퇴.
강퇴.
깔끔하게 이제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그 미래를 아시는 분들이 계시네. 컷 이게 얘기는 네.
네. 뭐 여지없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 가이드를 가서 돌기는 돌았.